불교에서는 해탈이 가장 중요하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불교 해탈의 정확한 의미를 확실히 알게 될 것이다. 불자가 아닌 일반인들도 해탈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해탈하는 방법과 해탈의 심오한 경지, 그리고 뭘 깨달아야 해탈하는지에 대해서도 알게 될 것이다.
불자들은 해탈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나요? 그리고 불자가 아닌 일반인들은 어떤가요?
많은 불자들이 해탈의 의미를 모르거나 또는 잘못 알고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러니 외도들이야 말할 필요조차 없다. 많은 사람들이 불교의 해탈을 자신의 소멸이라고 여기고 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관념이다. 해탈이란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다. 무아와 해탈. 무아를 잘못 이해하면 해탈을 자신의 소멸로 여길 수 있다. 그러나 소멸될 나가 없기에 무아인 것이다. 해탈을 그대 자신의 소멸로 여기지 말라. 해탈이란 그대 자신의 소멸이 아니다. 그런 믿음이 바로 단멸론이며 단멸론은 삿된 견해이다. 불교를 처음 배우는 초보 불자들이 무아와 해탈을 잘못 이해하여 자신이 소멸되는 것이 해탈이라고 여겨서 그로 인해 두려움에 떠는 경우가 종종 있다. 그러나 쓸데없이 두려워하지 말라. 해탈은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다.
해탈이란 무엇인가요? 그 정확한 의미를 알려주세요.
해탈이란 몸에서의 일이 아니고 마음에서의 일이다. 해탈이란 벗어남인데 마음이 무엇에서 벗어나는 것이 해탈인가? 번뇌에서 벗어나는 게 해탈이다. 번뇌란 무엇인가? 번뇌란 그대 마음속 깊은 곳에 깔려있는 잘못된 고정관념을 말한다. 당신은 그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그런 것들이 깔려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있는가? 당신이 수행을 안 하는 이유, 그것이 바로 저걸 눈치 못 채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이 사실을 심각하게 깨달아야 한다. 아뢰야식 즉 잠재의식에 박혀있는 완전히 잘못된 고정관념, 그게 바로 번뇌이다. 번뇌란 쉽게 말하면 착각이다. 즉 잘못 알고 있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중생들은 어리석어서 자신의 생각과 믿음이 100% 맞는 줄 알고 있다. 당신도 그럴 것이다. 자신의 생각과 관념 중에 틀린 것이 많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다. 당신은 이 사실부터 철저히 깨달아야 한다. 이 사실을 당신이 눈치챌 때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당신 자신의 생각을 무조건 믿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수행자가 이 사실을 깨달을 때 폭발적인 진보가 이루어진다. 즉, 번뇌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시작점이 바로 여기이기 때문이다. 당신도 이 과정을 거쳐야 한다. 당신 자신의 생각이 100% 맞다고 여기지 말라. 당신 마음속에는 잘못된 고정관념들이 가득하다. 잘못된 고정관념, 즉 번뇌가 가득한 게 바로 중생들의 마음이다. 이 번뇌가 중생들을 괴롭히는 것이다.
당신은 남들이나 환경이 당신을 괴롭힌다고 여길 테지만 천만에 절대 그렇지 않다. 당신 내면의 번뇌가 당신을 괴롭히는데 당신은 그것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남 탓, 환경 탓, 팔자 탓, 운명 탓을 하는 것이다. 왜냐면 당신의 마음은 언제나 바깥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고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본 적이 있는가? 중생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바로 이것이다. 자신의 내면 바라보기. 진리는 그대 내면에 있다. 진리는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 그러나 중생들은 그 내면의 진리를 두려워한다. 그래서 내면을 들여다보려고 할 때 지독한 두려움이 치솟는 것이다. 왜냐하면 중생들은 진리를 배신하고 번뇌라는 악마를 자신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왜 중생들이 진리를 두려워하는지 이해됐는가? 우리가 사는 이곳은 중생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 극소수의 중생들만이 해탈의 길을 걷는다. 용기 있는 자만이 해탈의 길을 걷는 것이다. 그대여, 용기를 내라. 두려워하는 것은 그대 내면의 번뇌이지 그대 자신이 아니다. 두려움을 그대 자신과 동일시하지 말라. 두려움은 번뇌다. 그대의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지혜요, 하나는 번뇌다. 그대 내면에 있는 지혜는 그대를 행복으로 인도하고 그대 내면에 있는 번뇌는 그대를 고통으로 인도한다. 그대 내면에는 이렇게 천사와 악마 이 둘이 같이 살고 있다. 그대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가? 전혀 눈치 못 채고 살아갈 것이다. 악마는 외부에는 없다. 그대 내면에 살고 있다. 그대여, 이것을 눈치채라. 이걸 눈치 못 채면 당신은 끝없이 당신을 괴롭히는 그 악마, 즉 번뇌를 자신이라고 여길 것이다. 그대는 중생의 의미가 뭔지 아는가? 저 악마인 번뇌를 자기라고 여기는 게 중생이다. 이렇듯 중생들은 진리를 배신한 자들이다. 그 결과 얻는 것이 바로 고통이다. 중생들은 탐진치 삼독 번뇌를 자신이라고 여기며 살아간다. 그래서 없는 나가 있다고 여기고 그로 인해 그 나에게 이득이 생길 것 같으면 탐욕을 일으키고 반대로 나에게 손해가 생길 것 같으면 분노를 일으킨다. 이 세 가지가 바로 탐진치 삼독 번뇌이다. 중생들은 천사의 편에 서 있지 않고 악마의 편에 서 있으면서도 그걸 전혀 눈치 못 채고 제 자신이 천사라고 여기고 있다. 즉 번뇌를 자신이라고 동일시하는 게 바로 중생들이다. 그대 주변의 사람들을 살펴보라. 과연 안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그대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가? 알고 보면 정말 끔찍한 일이다. 그대 역시 그대 자신을 괴롭히는 그 악마를 나라고 여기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대의 마음이 괴로운 것이다.
그대 자신의 내면에 번뇌라는 악마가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 이게 정말 큰 깨달음이다. 이걸 깨달아야 번뇌라는 그 내부의 적을 없애기 위해 그대는 수행을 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번뇌를 자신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면 그대는 그 어떤 정신적인 괴로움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괴롭다면 당신은 저 악마를 자신과 동일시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당신 스스로 판단해보라. 이런 사실을 그 누가 그대에게 알려주겠는가? 해탈이란 바로 저 번뇌라는 악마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누구도 당신을 해탈시켜줄 수 없다. 당신 자신만이 당신을 해탈시키는 것이다. 당신이 악마를 붙잡고 놓지 않는데 그 누가 대신 놓아줄 수 있겠는가? 오로지 당신이 스스로 놓아야 한다. 당신 스스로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바로 이런 걸 우리 중생들에게 알려주신 것이다. 그러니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이다. 당신 내면에 있는 악마에 대해 눈치채라. 번뇌라는 악마를 정확히 알아야 해탈이 가능한 것이다. 그대를 괴롭히는 번뇌에서 완전히 벗어남, 이것이 바로 해탈이다. 번뇌와 해탈, 이것은 모두 당신 마음속에서의 일이다.
마음이 번뇌에서 해탈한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나요? 해탈의 경지란 어떤 것이고 해탈이란 어떤 마음 상태인가요?
그대의 마음이 번뇌에서 해탈한다면 무한의 대자유 즉 완전한 평화가 찾아올 것이다. 지금 당장 누가 와서 당신을 죽인다고 해도 마음은 전혀 동요 없이 평화로울 것이다. 이것이 해탈의 경지다. 번뇌에서 해탈한 자는 지구가 내일 폭발해서 사라진다고 해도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마음은 평화롭고 행복할 것이다. 왜냐면 몸이야 죽던 말던 상관없이 마음은 절대적으로 평화로운 게 해탈이기 때문이다. 몸 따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당신은 몸이 아니고 마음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이 몸을 자신으로 여기는 것, 그것 역시 번뇌다. 누군가 당신을 욕하고 때린다면 당신은 심각하게 괴로울 것이다. 또 원한이 쌓일 것이다. 그런 당신이 만약 해탈한다면 그 누가 와서 당신을 욕하던 때리던 죽이던 상관없이 당신은 그 어떤 미움이나 증오 없이 언제나 고요하고 평화로울 것이다. 이것이 해탈의 경지다. 이 얼마나 좋은가? 이게 바로 해탈이다. 그 어떤 정신적인 괴로움이 없는 상태, 이것이 바로 해탈이다. 마음의 완전한 평화, 무한한 대자유, 이것이 바로 해탈이다. 당신이 추구하는 것도 바로 이것이다. 마음의 완전한 대자유.
무엇을 깨달아야 번뇌에서 해탈하나요? 무한의 그 평화와 대자유를 얻는 방법, 그것을 알려주세요.
공을 깨달아야 해탈한다. 그래서 공해탈문이다. 많은 초기 불교 신봉자들이 무상고무아가 해탈의 직접적인 요소인 줄 알고 있는데 그건 착각이다. 초기 경전에 명확하게 나와 있듯이 해탈의 문은 공이다. 그래서 공해탈문이다. 무상고무아는 관찰의 영역이고 공은 깨달음의 영역이다. 무상고무아를 천년만년 관찰해봐야 해탈은 불가능하다. 위빠사나 수행 시 무상고무아를 관찰하다가 공을 깨달아야 해탈하는 것이다. 깨달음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 관찰과 깨달음은 다르다. 어디에서 공을 깨달아야 하는가? 그대 자신의 마음이다. 어떻게 마음에서 공을 깨닫는가?
다음 영상에는 불교의 핵심 중의 핵심인 공사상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